아! <laughs> 아니, 개빠르시다니까? 여기서 조금 조금 이제 뺑뺑이를 돌린 다음에 어, 조금 속도를 내서 가야 되겠다. 좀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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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쇼컷. 오케이. 하고 최대한 빠르게. 이거 안 되면 난이도 내릴 수밖에 없어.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된다? <laughs> 빨리 빨리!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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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 꺼져? 해! 침이나 먹어라. 어, 큰일 날, 큰일 날 뻔했네. 더 이상 쫓아오는 것 같진 않네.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? 그러니까 돌아버리겠네요. 응? 내가 어디 사는지 모르지 너? 아, 아, 아시는구나.